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까지 배운 거 저기 높은 도에서 도시라솔파미레도 4번 도에서 저기 5번 도까지, 5번 도에서 낮은 4번 도까지 도레파솔라시도를 가지고 우리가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도레 가운도에 있는 다막은 도레 도레 도레. 혹시 운지 아세요? 자, 거기 맨 끝에 세 개가 있는데 세 개가 뭐 뭔지 알아야 돼요. 요거 E 플랫 키, 그 다음에 요거는 도, 밑에는 도 샵. E 플랫 키라고도 하지만 요걸 레 샵 키라고도 해요. 예, 같은 말이에요. 그거는 다다음 시간 정도에 제가 요거 검은 건반에 대해서 흰 건반은 다 알잖아요. 지금 도레파솔라시도 검은 건반에 대해서 쭉 설명해 드릴게요. 네. 검은 건반은 5개밖에 없어요. 5개. 그거만 알면 돼요. 자, 그래서 오늘은 도시라솔, 도시라솔. 악보 봐보세요. 자, 4분의 4박자죠. 도시라솔, 도시라솔 숨쉬고, 도솔미도, 레미파 쉬고, 숨쉬고, 그 다음에 솔파미레, 솔파미레. 거기 레가 나오네요. 레. 레는 새끼손가락 띄는 거, 새끼손가락 띄는 거 잘 할 수 있겠죠? 예. 그 다음에 도레미파솔, 도솔미도. 아, 그 앞에 도돌이표, 아니, 도돌이표가 있네요. 그러면은 다시 또 처음으로 돌아가서 도시라솔, 도시라솔, 도솔미도, 레미파, 솔파미레, 솔파미레, 도레미파솔 해가지고 도솔미도, 도솔미도, 레미파, 미레도 해가지고 끝나는 거예요. 자, 연주 순서는 도돌이라 두 번 하는 거. 그래서 1, 2, 3, 4, 1, 2, 3, 4. 그래서 8마디를 두 번 하니까 8, 2, 16, 16마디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 거 도솔미도, 도솔미도, 도솔, 레미파, 미레도 해가지고 끝나는 거예요. 16에다가 4살 더하니까 20마디네요. 그죠? 제가 너무 말이 빨라서 잘 모르겠다고요? 예, 그러면 같이 한번 소리 내보면서 맞춰보면서 해봅시다. 자, 전주는 맨 끝에 레미파 미레도가 전주가 되겠습니다. 같이 해볼까요? 둘. 거기까지만 일단 끊어볼게요. 자, 어떠세요? 솔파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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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파미레. 지금 5마디예요. 솔파미레, 솔파미레. 괜찮아요? 도레미파, 도레미파. 예, 도레미파 괜찮아요? 아, 어설프고 힘들죠? 잘 안 돼요. 예.
도, 레, 미, 파, 솔. 예, 새끼손가락으로 해가지고 요 넷째 손가락하고 여기가 막 빨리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가 자유롭게 돼야 됩니다. 네, 거기 주의하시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준비. 셋, 넷. 도돌이표. 쉬고. 잘 쫓아오셨습니까? 예, 잘 쫓아오셨으면 잘하시는 분이시네요. <laughs> 예, 실력이 괜찮아요. 네. 근데 중간에 놓치거나 그랬으면 그 다음 마디에서 준비하고 있다가 같이 따라오세요. 예. 그래서 하다가 셋째 마디에서 틀려서 아유 나는 못하겠다 하고 내려놓고 멍하니 있지 마시고 지금 5마디 하나보다 6마디 하지. 그럼 7마디부터 준비해야지. 도돌이 준비하네. 도돌이 도에서 딱 준비해서 같이 나갈 수 있도록. 예. 그래서 계속 연습이 중요하니까 연습 같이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네, 조금 여기 오른손, 지금까지는 다 우리가 왼손 배우다가 저번 시간부터 오른손을 배우잖아요. 오른손 여기가 파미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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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연습이 조금 이렇게 쉽진 않아요. 예, 조금 잘 안 되는 거는 연습 부족이거나 처음 했을 때 그런 거예요. 몇 번 하다 보면은 별거 아니네. 예, 지금 왼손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되잖아요. 오른손이 지금 안 하다가 하니까 그런 것 뿐입니다. 예, 다 잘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널.
예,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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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계신가요? 부는 사람은 two two two를 왜 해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Two two two를 할 때하고 안 할 때하고 차이가 굉장히 심하거든요. 자기는 잘 모르지만, 자, 제가 이게 이야기를 지금 말을 할 때 여러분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건 혀가 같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말을 알아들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혀를 딱 정지시키잖아요. 그러면 무슨 말 하는지 잘 모르겠고 발음이 부정확해요. 네, 혀가 움직여줘야 정확한 발음과 소리가 명료하게 들립니다. 플루트 마찬가지예요. 자기는 아유 나는 혀 움직이기 귀찮아, 힘들어, 아유 그걸 왜 해? 라고 하면서 가만히 후후후후후후 불지만, 저기서 들렸을 때는 그냥 이게 플룻 소리가 이런 식으로 들리는 소리처럼 굉장히 몽롱한 그런 소리가 들려요. Two two two, 혀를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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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셔야 합니다. 초반부에 제가 꽉 잡아놨어야 되는데, 아무튼 초반부에도 설명을 많이 했지만 이렇게 하면 할수록 이제 tonguing을 안 하는 분들이 습관화 안 돼서 그래요. 습관화. 이렇게 제가 혀가 움직이지 않으면 발음이 되게 부정확한 것처럼 되게 듣기 싫거든요. 그래서 연주하시는 분들은 딱 들으면 왜 tonguing 안 하세요? 하고 딱 바로 들려요. 근데 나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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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도 후 안 해도 그냥 불어도 똑같은 거 아닌가? 예, 자기는 몰라요. 자기는 모르지만 듣는 사람은 정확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two two two, 예, 분명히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네, 그러면 다시 한번 다 같이 맞춰봅시다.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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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쉬고. 자, 레하고 미하고 레하고 미하고 도하고 레하고 도하고 레하고, 여러분들 거기가 좀 잘 구분이 되시나요? 예.
여기 솔은 확실하게 아시죠? 파도 확실하게 알아요. 미도 알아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미에서 레가 나오기 시작하려고 하면은 미에서부터 새끼손가락이 빠지거나 레가 빠지거나 도가 또 이제 레에서 도를 찾으려고 하려면 새끼손가락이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하는 그런 상황이 생깁니다. 연습밖에 없어요. 근데 연습도 천천히 또박또박 하시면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빠르게 하면 훌러덩 훌러덩 훌러덩. 저랑 같이 이렇게 하는 것도 빠른 거기 때문에 아유 난 안 돼 라고 생각하면은 이 유튜브도 이거 속도 조절하는 게 있을 거예요. 거기 화질하고 속도 조절하는 거 거기서 그럼 제가 이야기하는 게 느려지겠죠? 아무튼 여기서 천천히 할 수 있게끔, 그래서 또박또박 해서 손이 제자리 잡을 수 있게끔 연습 꼭 해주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 투, 도시라솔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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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숨 쉬고 도, 솔, 미, 도, 레, 미, 파, 둘, 솔, 파, 미, 레, 솔, 파, 미, 레, 도, 레, 미, 파, 솔, 도돌이. 자, 혹시나 해서 봅니다. 여기서 파, 미, 요게 레, 요게 레, 그 다음에 도, 다시 솔, 파, 미, 미 할 때까지 새끼손가락은 누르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레에서 바뀌죠. 예, 레. 그 다음에 도. 도는 조그만 거 누르면, 그거 조그만 거 누르면 두 개가 같이 눌려요. 그래서 아니면 중간에 탁 눌러서 두 개 다 눌러도 되고요. 그래서 조그만 거 눌러도 보시면 여기 키가 맨 마지막 키가 쑥쑥쑥 들어가죠. 그 다음에 밑에 키를 누르면 도샵 키인데 그거 하나만 달랑달랑 달랑달랑 하고 됩니다. 이제 뭐 운에 대해서는 다 알 겁니다. 그리고 검은 것만 도샵, 레샵, 파샵, 소샵, 라샵 그거 5개만 알면 되고, 또 다다음 시간인가? 이제 레. 이놈의 레가 어려워요. <laughs> 레, 4번 레, 5번 레, 6번 레를 또 한번 같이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맞춰보고 연습 마칠게요. 다 같이 준비, 셋, 넷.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저기 보시면 플룻은 고음악기라 여기 미레도 미레도 소리내기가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자, 따뜻한 바람 천천히 선풍기를 틀면 1, 2, 3단 있으면 1단은 천천히, 2단은 조금 세게, 3단은 세게 도는 그런 거였으면 1단에서 두 해서 따뜻한 바람을 천천히 밀어넣어서 미레도 미레도 도레미파 도레미파 이렇게 해서 거기서 움직일 수 있게끔 또 새끼손가락 만들어내는 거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합니다. 저는 강의는 여기서 끝나지만 여러분들은 계속 리바이벌해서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5번, 6번, 10번, 20번. 네. 많이 할수록 여러분들의 굉장히 자신감 있는 아름다운 귀한 소리가, 예쁜 플룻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안녕.